지 카메라끼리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카메라끼리 인사. 오. 오오오. <laughs> <오오오. 웃음> 뭐야 <뭐예요> 이거? 가까이 와. 선생님 내려갔어. 나 조금이 갑자기 나타었거든 근데 이가방이었어? 어, 나거 그 트위터 그 트위터 트위터에서 왔어. 나거 트위터에서 왔어. 아직도 안 봐. 나 내가 페이한테 트위터로 보여줬어 나는 바뀌었어. 나 일하는 때는 로봇토미안 팠거든. 인공 눈물을 넣는 테이의 모습. 와. 나 오늘 옷 착장 받예 이뻐. 이, 어. 이, 네. 야, 근데 이거 열어두면는 바람의 저항을 받을 수 있어. <laughs> 전력적으로 뛰어야 돼. 생각보다 지금 사람 많이 없어. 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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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여워아아워아여워 네. 귀여워, 아아아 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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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려줘나 귀여워, 줘여워귀아워아여워귀 기분 귀아워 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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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이분 좋을래. <laughs> 이거 내트레이드 마크인. <laughs> 아, 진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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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랑 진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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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짜 진짜? 진 남자의 신기진법진 그쵸? 아 타마키가 했던 얘기야 우리 타마키상 얼마나 잘생겼는데 오랑고기 호스트 보고 오세요 <웃음> <웃음> 여기 와서도 습지않는 오타쿠엘이그궁거 아니야? <laughs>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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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렇게 둘둘 나눠? 응 예, 둘둘 나눠 둘둘 나눠 달려 가보자고 <laughs> 야 박정현 <방탄을> 어디갔어 <laughs> 야 박정현 난또 사고있어 어 오케이 야박자어 여기 야, 오, 앞에 있대 야박박 뒤로 와너 뒤로 와야너 똑같이 뒤로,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없 남아있어요 코볼 짜리 너무 좋아요 헤딩을 아, 맡있어 드디어 그러니까 회전목 평소에 여기 줄서 있는데, 봐. 사람 진짜 없어. 없는 롯데월드, 너무 좋다. 여기 원래 좀 어두워. 야, 근데 나 지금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이. 난좀 보여. 근데 내가. 내 영상 화면에 조청났어. 내 영상 화면 개지 않았어, 지금. 수박, 기서 수박. 이거 정연이야? 정은이잖아 정연이야?

맞아, 쟤 개구쟁이가 원래 들어갈 수 있었는데. 오, 뭐야? 야, 아예 들어갈 수 있네! 뭐야? 야, 사진찍어줘 어, 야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어, 뭐야? 야, 그냥 안쪽으로 다 야, 들어가, 걸로 내가 잠깐 카메라만 감독할게. 내가 카메라만 하고 싶은 사람, 그냥 내일 보고 가다가 해. Welcome to my house. 왕, 정글 타운 보트 왕. 아, 리가 굉장히 자주 아너래 아, 너 무서워. 아, 내는 아, 근데 음, 아니. 야, 놀이동산에 귤을 가지고는 미친놈이 어딨어 진짜. 열심히 귤을 까시는 세 분. 한입 한입해줘 한입. 한입 왕. 왕. 나할수 있는데 해. 네. 한입은 왕. 왕했어? 왕했어 얘. 어제 연성온다고안 자는 게 아니었어. 죽을 <laughs> 것 같아. 성원아 이쪽 볼봐. 생각하는 문어. 작품명 생각하는 문어. 롯데월드에 필기구와 공책을 들고 와서 그림을 그리는 미친년들이 있습니다. 미친년이라면 미친부녀자입니다. 그 미친부녀자. 해성분 급한다! 해성분 급한다! 지통하는거이해들야 이제 다들 통하겠다 얘들아 그래, 이제 속을 개워내고 밥을 먹는다고 생각해 야 그래 우리 속 개워내고 밥 먹자 렌즈 배터리 상태가 좋아 회 진짜 렌즈 배터리 자유해요 렌즈로부터 자유해요 뭐야 이거 오 돌아간다 오 어떻게 오! 울야 <laughs> 뭐 뭐야 이야 점점 얼굴이 해서가는것 같은데. 까보다 생기가 없어생 생기가 없어. 그리고 얼굴이 밋밋해졌어 되게. 맞아. 아틀란티스를곧 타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 째져요. 아 너무 행복해요. 아, 아아틀란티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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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믿습니다 아, 아틀란티스아틀란티스시이시요 정현상와 사진, 사진, 토르노가시는 고, 고, 주쿠신 고, 쿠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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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마 고, 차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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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,